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산업, 단국대학교 산업보안 전문인력 양성사업단의 연구 책임자를 맡고 있는 이환수 교수입니다. 어, 올해 들어서 이제 또 세 번째, 어, 이렇게 큰 또 법무법인하고 저희가 어, 엠오유를 맺게 됐습니다. 어, 저희 사업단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드린다면, 저희가 이제 산자부 지원을 받아서 산업보안과 관련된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사업단이고, 그러다 보니까 산학협력도 요즘에 중요해지고 또 실제 현장에 도움되는 연구를 많이 하는 그런 사업단이다 보니까 저희가 어, 이렇게 다양한 기관들과 어, 엠오유를 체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또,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기업 그 엠앤에이라든지 기업 법률 쪽에 있어서 전문적인 일을 하고 계신 뭐 시현, 법무법인 시현이라는 곳과 제가 엠오유를 하게 됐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여러 가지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하는 어떤 부족한 사업단이지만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신 거, 또 마련해 주셔서 이렇게 와주신 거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 자리를 통해서 저희 학생들과 그리고 시현과 이렇게 활발한 뭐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 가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이렇게 잘 부탁드리고요. 어, 그래서 이어서 또 우리 그 법무법인 시현의 대표 변호사님께서 와주셨는데, 대표, 대표 변호사님 말씀 듣고 또 저희 사업단 교수님하고 이렇게 또 말씀 듣는 시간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법무법인 시헌의 주성훈 예, 대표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예, 저희 법무법인 시헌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어, 먼저 진심으로 어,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희 법무법인 시헌은 어, 단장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기업 자문 쪽 분야를 어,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기업 자문뿐만 아니라 어, 스타트업, 벤처기업에 대한 기업 자문을 많이 하고 있고요. 또한 브이씨나 아니면 사모펀드가 벤처기업에 투자를 할 때 그 투자 관련 법률 자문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오늘 이제 함께 온 저희 김민아 변호사님은 어, 뭐 유명한 저희 아이피 쪽의 전문 변호사님이시고, 저희 또 이영준 변호사님은 예, 또 증권 그리고 엠앤에이 이쪽을 주로 하고 계십니다. 예, 저희 법무법인 시헌은 어, 저희 변호사들, 전문가 외국 변호사들 똘똘 뭉쳐서 어, 저희 오늘 교류협력 협약서 어, 계약 체, 어, 체결하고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 효과가 있고 어, 그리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자리를 불러서, 불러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그 이어서 또 저희 대학원 아이티법학 협동과정 주임 교수님 계시는 남경 교수님 또 인사 말씀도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서 정말 영광입니다. 그리고 오늘 시연 그 로펌에서 오시긴 오셨는데 또 대표 변호사님께서 직접 오셨습니다. 예, 그래서 더 이 자리가 더 빛나고 저희들한테도 아주 뜻깊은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제 함께 해주신 우리 주성훈 대표 변호사님, 또 우리 이용준 파트너 변호사님, 그리고 김민아 변호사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요. 이 협약이 아까 우리 유한수 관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단순히 협약으로 끝날 게 아니고 이걸 통해서 두 기관 간에 정말 실질적인 교류가 앞으로 있기를 바라면서, 또 저 역시 약속드리는 게 저희 소속 대학원생들이 음, 그냥 일반 대학원생이 아닌 연구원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우리 변호사님들 학교 오셨으니까 또 학교 오시면 예전 생각이 나실 테고 뭔가 모르게 또 젊은 활기를 또 느끼시고 분위기를 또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젊은 활기 그리고 그 연구원들의 어떤 총명함을 어, 십 분 활용하셔가지고 하시는 일에 도움이 되시고, 또 저희는 어, 이렇게 유수한 로펌과 같이 자리를 함께하면서 우리 연구원들이 우리 로펌 변호사님들과 함께 좀 이렇게 지식을 또는 기회를, 경험을 전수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주십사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네.
예. 그래서 이어서 또 우리 법무법인 시헌의 두 분 변호사님께서 같이 와주셨는데요. 이용준 변호사님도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법무법인 시헌의 이용준 변호사입니다. 그 앞에서 저희 대표 변호사께서 다 설명을 다 해주셔가지고요. 저 특별히 더 드릴 말씀은 없는데, 어떻든 그 실무에서의 그 진행되는 사항들과 그리고 또 학교에서 또 연구하는 것들이 잘 융합이 되고 서로 그게 교류가 된다면 훨씬 더 좋은 그 발전 방향이라든가 결과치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그런 일들과 경험치들이 쌓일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그 서포트하고요. 그, 또 학생들의 또 많은 또 관심과 이런 것도 저희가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또 김민아, 김민아 변호사님도 말씀 듣고, 예.
예, 법무법인 시헌의 김민아 변호사입니다. 예, 저도 앞서 두 분이 다 말씀해 주셔서 특별히 더 드릴 말씀은 없고요. 오늘 체결되는 엠오유를 통해서 우리 단국대학교하고 저희 법무법인 시헌의 그 협력을 통해서 유의미한 결과 많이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또 마지막으로 또 이 자리를 마련해 주, 마련하시는데 또 이렇게 큰 도움을 주신 또 우리 박정인 교수님 말씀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단국대학교 대학원 아이티법학 협동과정의 박정인 연구교수입니다. 어, 우리 십 대 로펌에 드는, 어, 유명 로펌 법무법인 시헌, 특히 이제 기업 자문을 전문으로 하는, 어, 로펌과 함께, 예, 저희 산업보안에 있어서 여러 가지 지금 생겨나고 있는 보안 경영이라든지 지식재산 경영 전반적 컨설팅을 함께 좀 고민하고, 어, 책을 함께 쓰고 또, 어, 교육이나 이런 연구 사업들에 있어서 좀 변호사님들의, 에, 여러 가지 좀 지식과 지혜를 좀 함께 하고자, 어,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와 같이 이제 마련된 우리 이제 업무 협약이 단순한 오늘 어, 그런 어떤 의식행위가 아니라 향후 이 학기부터 함께 좀 어, 체계적으로 같이 여러 가지 우리 산업보안 연구를 하는 우리 연구원들과 어, 법무법인 변호사님들과 고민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그 이제 이어서 이제 협약식에 어, 저희가 서명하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으신 이제 협약서에다 사인해 주시면 저희가 어, 교환해 가면서.